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주식하는 남자입니다. 지난 한 주도 고생 많으셨는데요. 목요일 이후로 장의 흐름이 대부분 상승세로 전환해줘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다루었던 종목들도 대부분 제가 예상해본 대로 흐름을 보여줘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다룬 첫 종목인 SNT모티브 주주님들 그동안 믿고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SNT모티브 11일 목요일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해온 63,000원의 장 마감하였고요. 12일 금요일 상승해주면서 64,800원에 장 마감하였는데요. 일시적인 눌림목은 나올 수 있겠지만 이제는 좀 상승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다음 주도 좋은 흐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요청받고 깜빡한 종목 중에 케이엠더블유와 함께 5G 기지국 장비 관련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케이엠더블유인데요. 케이엠더블유는 5 장비 핵심 기술인 Massive MIMO 기술이 적용된 네트워크 장비와 초소형 필터 RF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요. 5G 기지국 장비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엠더블유뿐만 아니라 5G 관련주 주주분들은 오랜 시간 지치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5G 관련주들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는 걸로 보이니 다음 주 이후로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케이엠더블유 최근 주가 하락의 이유는 지난 4분기 경영 실적이 전망치를 36% 하회한 부분과 올해 삼성의 미국 통신사 수주 상황이 부진하여 실망 매물이 쏟아지며 주가가 하락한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악재에 대한 주가는 이미 충분히 반영되었다고 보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의 타이밍에 추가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시고 관심 있는 분은 지금의 타이밍에 진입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3월 5일 발표한 하나금융투자의 보고서상에서도 동일한 내용의 보고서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케이엠더블유의 주가가 현재 바닥이라는 또 하나의 확률 높은 증거를 차트에서도 찾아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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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이후 회복 후 5월 18일, 6월 15일, 그리고 3월 4일 저점이 정확하게 56,200원으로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지난 2월 24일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주가에는 기업이 쓰러지지 않는 한 절대적으로 지켜주는 주가가 있다고 설명드린 바 있는데요.
우리는 여기 56,200원이 그 라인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동일한 의견으로 최근에 강한 매수세를 받아 올라와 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같은 영상에서 안전마진에 대해서도 살짝 언급했었는데요. 케이엠더블유에서도 안전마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안전마진은 여기 73,600원 부근이 저항선 겸 안전마진으로 보고 현재가 62,200원에서 73,600원까지 약 18% 정도 안전마진으로 보고 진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62,200원까지는 다시 내려오지 않을 것 같고요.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추가 매수점은 1차 61,500원, 혹시라도 62,200원까지 내려온다면 62,200원을 보시고 그 아래로는 58,800원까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현재 5G 관련주로 서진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 여기, 여기에서 세 번에 나눠서 분할 매수하였는데요. 5G 관련해서 주파수 발주가 계속 안 나오면서 주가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올해 들어 5G에 대한 투자가 본격화되는 모양을 보이면서 그동안 크게 움직이지 못한 5G 관련주가 슬슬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뉴스에 따르면 페이팔 창업자인 피터 틸이 출자한 사모펀드 크레센도가 2015년, 2019년에 이어 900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에 투자하였다고 합니다. 2020년 실적은 마이너스이지만 지난해 대부분의 5G 관련 기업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실적을 내었고, 실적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전망이 있었기에 부진한 실적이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서진 시스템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42,000원 부근에서 매수를 생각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그 외에도 5G 기지국 장비 관련주로 오이솔루션, RFHIC, 에이스테크가 있는데요. 올해 5G 전망이 좋으니 기업 설명 없이 간단하게 각 종목 매수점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솔루션도 차트를 살펴보면 케이엠더블유와 마찬가지로 43,050원에 몇 번이고 걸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이러스 이후 회복한 이후에 4번이나 받쳐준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강한 지지선으로 보고 저점 매수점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RFHIC는 주봉 차트로 봤을 때 계속해서 노란색 121선 장기 이평선이 저점을 지지해주며 꾸준히 저점을 갱신해주면서 상승하는 현재로서는 가장 이상적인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봉 차트상 35,000원에서 현재가 수준에서 진입을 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에이스테크도 차트상으로는 매수점으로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 종목의 경우 실적이 좀 불안해 보이는 면이 있어서 좀 보수적으로 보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5G 관련해서는 케이엠더블유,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RFHIC, 에이스테크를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순위를 매겨보자면 재무상으로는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RFHIC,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라고 생각을 해보는데요. 서진시스템을 1위로 뽑은 이유는 비록 당기 순이익은 2020년 예상치 적자지만 전년 대비 매출액의 하락률이 가장 낮았고요. 유보율이 가장 높았던 점과 PER 10배 수준과 PBR이 2020년 예상치 2.85배로 가장 낮은 모습 보여주었고요. 2017년부터 2019년까지의 흐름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서 1위로 선정해 보았고요. 오이솔루션을 2위로 선정한 이유는 작년 실적 저조에도 불구하고 적자를 내지 않은 점, 부채 비율이 50% 이하인 점, PER이 낮은 점을 좋게 평가하였는데요. 제가 서진 시스템보다 조금 낮은 점수를 준 이유는 물론 2019년 실적이 너무 잘 나온 이유도 있지만 매출액이 19년 대비 20년 예상치가 전년 대비 큰 폭으로 하락한 부분에서 조금 낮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3위는 RFHIC인데요. 앞서 두 회사는 2020년을 제외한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점진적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준 반면 RFHIC는 19년 실적이 전년 대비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부분에서 3위로 선정하였고요. 하지만 부채 비율이 20% 수준밖에 안 된 부분에 좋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케이엠더블유를 4위로 선정한 이유는요. 2020년 추정치 적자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오이솔루션과 동일하게 전년 대비 매출액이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과 유보율이 1000%에도 미치지 못한 점과 PBR이 9배 이상인 점에서 보수적인 점수를 주었고요. 하지만 19년 실적 전년 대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었던 만큼 추후 큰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스테크를 5개 기업 중에 재무상으로는 최하위로 평가하였는데요. 20년 실적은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18년 대비 19년 영업이익률 하락과 ROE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 볼 수 있고요. 타 종목들에 비해 가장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유보율도 300% 수준이라 가장 낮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이번엔 차트 흐름상에서 순위를 매겨본다면요. 오이솔루션과 케이엠더블유를 공동으로 1위로 선정하였는데요.
이유는 앞서 설명하였듯이 현재 주가 포지션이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진입하기 좋을 것 같아 공동 1위로 선정해 보았고요. RFHIC를 2위로 선정해 보았는데요. 이유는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가장 안정적인 우상향 차트 모양을 갖추고 있어서 2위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3위는 서진시스템인데요. 서진시스템도 현재 진입해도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1, 2위 종목의 차트상의 메리트가 더 있었기에 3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일하게 에이스테크를 최하위로 평가하였는데요. 차트상으로 여러 면에서 2020년 실적, 매 분기 실적이 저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한 모습은 기대에 의해 주가가 선반영되었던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마찬가지로 타 종목의 차트와 비교하였을 때 타 종목의 경우가 더 진입하기 좋다고 판단하여 이같이 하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선정해본 종합적인 순위는요. 1위 오이솔루션, 2위 서진시스템, 3위 케이엠더블유, 4위 RFHIC, 5위 에이스테크로 선정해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5G 기지국 장비 관련주 5종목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영상 내용에는 제 주관적인 의견이 다소 포함되어 있으니 혹시 여러분의 의견과 다르다고 해서 나쁘게 보지 마시고 여러가지 의견을 참고하시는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